여권 사진 사이즈를 변환하는 방법은 딱 깔끔하게 끝내봅시다. 여권 사진 사이즈, 집에서도 정확히 변환할 수 있어요. 핵심은 나라별 규정 확인, 비율 맞춤, 해상도와 파일 규격 충족 이 세 단계입니다. 일. 규정 확인. 먼저 외교부 대사관 안내에서 가로 곱하기 세로 밀리미터 또는 인치, 배경색, 얼굴 비율, 해상도 DPI, 파일 크기 MB, 색공간 sRGB를 확인합니다. 예, 한국 삼 점 오 곱하기 사 점 오 센티미터, 미국 이 곱하기 이 인치 등. 이. 원본 준비. 조명 균일, 그림자 보정 필터 없이 정면, 스마트폰 사진도 가능하지만 노이즈가 적은 원본이 유리합니다. 삼. 비율 맞추기, 크롭. 편집 앱이나 온라인 도구에서 여권 아이디 규격 템플릿을 선택해 얼굴 위치 가이드를 맞춥니다. 직접 할 땐 자르기 비율만 먼저 맞추고 머리 정수리 턱끝 높이가 안내 범위에 오도록 조정하세요. 사. 해상도 픽셀 계산. 최종 인쇄 해상도는 보통 삼백 DPI. 픽셀은 곱하기 삼백 나누기 이 점 오사 또는 밀리미터 나누기 이십오 점 사 곱하기 삼백으로 계산해 가로 세로 픽셀을 설정합니다. 샤프닝은 약하게. 오. 저장 검수. 포맷은 대개 JPEG, sRGB 파일 크기 제한 준수. 온라인 checker로 규격 자동 점검 후 시범 출력. 육. 인쇄 팁. 요구 용지와 사진 컷수 확인. 미세한 색빠짐이 보이면 프린터 대신 사진관 출력으로 마무리하면 안정적입니다. 시간이 없으면 사진관, 직접 한다면 위 순서대로. 핵심은 규정 먼저, 비율 다음, 해상도 최종.